또 단골 손님이 닭가슴살 한 개를 결제하고 저보고 하나씩 주랍니다. 먹고 있어. 오늘 니는 복, 복 받아, 복 받았네. 아, 복, 복날이라는 게 좋은 거야. 복 받았다, 복 받았어. 어. 아까 전에 캔도 하나 먹었지. 내한테 지금 비엔나 소세지에 밥도 얻어먹지. 지금 닭가슴살 지금 말린 것도 하나 지금 뜯어먹지. 야, 그래도 배가 안 부르냐, 니는. 어, 배가 그래도 홀쭉하네. 응? 야, 그래도 이빨은 좋네, 이빨. 어? 이빨은 좋아. 응? 아이고, 오도독, 오도독. 에이에스엠알이 끝내준다, 야. 응? 이거 먹고 나면 매출은 좋겠다, 이. 근데 또 기급하는 손님들이 있으니까. 다 먹었지? 어? 이제 좀 앉아있어. 알겠지? 여기, 여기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여기 앉아있어. 여기 앉아. 자, 야, 일로 와. 일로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어! 이렇게야.